그 최악이자 최장의 장마, 이것도 기상이변으로 일어난 것 중 하나로 좀 꼽을 수가 있죠.
그렇죠. 예, 이게 거의 두 달 가까이 가고 장마 끝 무렵에 이제 태풍이 2주 동안 왔었고
집중호우로만 전남에서 4천억 원에 가까운 재산 피해가 발생한 걸로 집계됐습니다.
났다. 예. 예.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더 많다. 잡학다식한 기자들의 신개념 토크쇼 전남 기자회견!
기자회견!
네, 요즘 이제 하늘 보면 이제 가을이 좀 다가왔다 이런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여름에 뭐 장기간 장마, 뭐 태풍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여름 무더위를 느낄 겨를도 없이 그냥 가을이 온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예, 예, 예.
네, 진짜 태풍특보 몇 번 하고 나서 어느 날 퇴근하고 하늘을 봤는데 하늘이
파래졌죠.
음,
저녁에 붉은색으로 분홍색으로 이렇게 노을이 올라오는 거 보면서 가을이구나.
노을이, 음,
벌써.
저는 자전거 타다가 들녘을 보니까 아마
그쵸. 너무 좋겠는데요.
네.
들녘을 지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벼가 논이 이제
네. 음.
음,
누렇게 변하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네.
음.
아, 가을이구나.
저도 최근에 사진첩을 이제 집에 혼자 있을 때 보면 최근에는 사진이 거의 없잖아요.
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딜 가지도 못하고 이래서 그랬는데 요즘 또 이제 하늘도 예쁘고 하니까 사진도 몇 번 찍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음. 네. 그래도 집에 머물러 계시고요.
네, 집에서 찍고, 집에서 창문으로 하늘 사진을 좀 찍고, 아, 네.
네. 아, 네네. 좋은 생각이에요. 네.
오늘 자꾸 이렇게 들어오시네요.
네.
네. 그래서 좀 이렇게 가을 바람도 좀 불고 해서 저는 요즘 가디건이나 얇은 겉옷을 좀 챙기게 되더라고요.
음, 음,
환절기가 되다 보니까 감기 걸릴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또 요즘 코로나니까 코로나 시국에 감기 걸리거나 또 독감이 또 유행을 하잖아요.
음.
네.
걸리면 어떨까 이런 우려를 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감기 걸려도 코로나로 오인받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예,
그쵸.
네.
예.
수없이 얘기하지만 코로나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래도 시기에 따라서 거기에 맞게 코로나 시국에 맞는 정책들도 바뀌고 있고, 또 요즘에는 추석이 다가오면서 이 코로나 때문에 추석 풍경도 좀 많이 바뀌었죠.
예.
코로나 위험성이 높아지면서 최근에 정부도 그랬지만은 이번 연휴에 사회적 거리 두기를 좀 유지해달라. 특히나 이번 연휴 기간을 재확산의 고비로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늘상 해왔던 일들을 이제는 할 수 없게 됐던 것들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번 명절도 어떻게 보면 벌써부터 이미 벌초하러 오지 마세요.
네.
대행하시고 완도나 광양 이런 데는 벌초 대행비의 50% 정도를 지자체에서 지원해 주는 것도 있어요.
예, 각 지자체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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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그만큼 장려하면서 오지 않도록 이렇게 권장하고 있고, 성묘도 이렇게 지자체에서 합동으로 해주는 데도 있고, 아니면 홀로 계신 어르신들에게 명절 음식을 이렇게 전달해주는 지자체도 있고, 영상통화를 이렇게 직접 도와주면서
음,
네.
자식들이랑 이렇게 얼굴 볼 수 있게 하는 것들로 하면서 비대면이 이렇게까지 적용이 된 사례인데요.
예,
이제는 정말 우리 풍요로워야 할 명절에 더욱 쓸쓸해져 버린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 코로나 시국이니까 이동 멈춤은 지켜야 될 것 같고, 그렇다 하더라도 가족 친지들에게 연락을 계속하면서 좀 쓸쓸하지 않도록 좀 느끼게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이 기상이변으로 인한 자연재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확인하시죠. 태풍이 오기 전에 있었던 여름의 그 최악이자 최장의 장마, 이것도 기상이변으로 일어난 것 중 하나로 좀 꼽을 수가 있죠.
예, 그렇죠. 예, 보통 우리 장마는 6월 하순경에 와서 7월 하순경에 한 달 동안에서 끝냈죠. 뭐 마른 장마가 됐던 비가 자주 오는 장마가 됐던. 근데 이게 거의 두 달 가까이 가고 장마 끝 무렵에 이제 태풍이 2주 동안 왔었고 이렇게 하면서 장마가 어떻게 해서 끝난지도 모르고 이렇게 끝나버렸거든요, 사실.
네. 네. 맞습니다. 그때 당시에 피해가 좀 컸잖아요.
네.
좀.
그렇죠. 그 집중호우가 이제 많은 피해를 냈죠.
그렇죠. 특히 또 저희 또 현장 취재를 갔었지만 이 축산 피해가 많이 컸었잖아요.
예,
이제 축산 농가에서 이제 소들이 떠내려 가가지고 다른 지역에서 발견되기도 하고 또 일부는 폐사되기도 하고 이런 사례들도 있었죠.
예.
지붕 바로 아래까지 잠긴 축사에서 소를 빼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사람 키를 훌쩍 넘는 수위에 보트와 포크레인이 동원됐습니다. 흙탕물에서 10시간 넘게 발버둥치다 간신히 구출된 소들은 걷지도 못하고 몸을 바들바들 떨었습니다.
이번 침수로 축사에 있던 소 46마리 중 5마리가 폐사했습니다.
어제 저녁에 12시경에 하여간 몇 차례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설마 여기가 이렇게 물이 찰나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옛날에 이틀에 걸쳐 600mm가 이렇게 냈어도 물이 여기가 차질 않았는 곳이었어요.
비닐하우스도 지붕만 남긴 채 모두 잠겼고 어디가 논밭이고 하천인지 구분조차 어렵습니다. 말 그대로 물바다입니다. 광양시 다안면에서는 자전거 도로와 제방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랫동안 내린 비에 지반이 약해지면서 무게를 견디지 못한 겁니다. 지반 침하로 인근 도로는 모두 통제됐습니다. 구례군에서도 마을이 잠기면서 미처 피하지 못한 사람들을 구조하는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모두 섬진강 인근에 있는 지역들. 섬진강 물이 범람하면서 피해가 속출한 겁니다. 주말 이후 강수위는 다시 낮아졌지만 제5호 태풍 장미가 북상하면서 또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 아수라장이 된 현장에서는 복구는 엄두도 내지 못하는 상황에서 추가 피해 우려까지 나와 주민들의 한숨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섬진강이 이제 범람하면서 특히 이제 구례 지역에 피해가 가장 많았죠. 그래서 축사들이 물에 잠겼고 소들이 아무튼 이 집중호우로 인해 가지고 섬진강이 범람하면서 그 침수돼서 450마리가 넘는 소가 폐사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전라남도에서 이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현황을 이제 국가에 기록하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거기에 기록을 한 데이터 자료가 나와서 봤더니 집중호우로만 전남에서 4천억 원에 가까운 재산 피해가 발생한 걸로 집계됐습니다.
낮다. 예. 예.
네, 정말 어마어마한 피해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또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게 이제 특별 재난지역 선포를 좀 해달라 이런 이야기가 많았죠.
네.
특 또 이제 일부 전남 지역에서는 실제로 선포가 되기도 했었죠.
네.
어떤 지역이었죠?
처음에는 전남 구례, 곡성, 담양, 화순, 나주, 함평, 영광, 장성 이렇게 8개 시군에서 이제 에 대해서 이제 가장 피해가 많았죠. 폭우 피해가.
네.
이 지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광양시하고 순천시 일부, 그 일대 면단위 3개 지역이 이제 특별 재난 지역으로 추가로 지정이 됐습니다.
다음이요. 네.
예.
네, 정말 피해가 컸던 지역에서는 이게 본인의 힘으로 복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좀 보완하려면 어느 정도의 좀 지원이 필요할 텐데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결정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이렇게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된 곳은 좀 어떤 지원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일단은 이제 재난지원금이라는 그 국가 예산이 지원이 되죠. 우선은 그 뭡니까? 사망 시에는 위로금으로 해서 전에는 이제 1,000만 원을 지급했는데 2천만 원으로 올렸죠. 그래서 뭐 주택 복구비, 뭐 주택 침수됐을 때도 뭐 200만 원 정도 지원금이 나가고요. 뭐 이 분야별로 해서 이제 농업 분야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현실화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현실화해서 그 재난복구비, 재난지원금을 대폭 인상을 했습니다.
그 복구 비용을 지자체나 개인이 감당하기 어렵다 보니까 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그 비용의 절반 정도는 이제 정부가 책임을 지고 지원을 해주고, 뭐 마을회관이라든지 이런 공공시설이 무너진 부분들은 또 정부에서 그 비용을 전부 대서 이렇게 다시 뭐 만들어준다거나 하는 것들이 뭐 볼 수 있겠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뭐 그 재난지원금 중에서 뭐 주택이 침수됐다 했을 때는 정전에는 100만 원만 지급을 했어요. 근데 배로 올려서 200만 원을 지급하고 있고, 뭐 주택에 대한 복구비도 별도로 또 1,300만 원 지원을 했는데 1,600만 원으로 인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그 정부의 조치가 소급해서 7월 28일, 그러니까 집중호우 오기 전부터 소급 적용을 하기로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혜택을 좀 받게, 지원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네, 좀 시간이 어느 이제 한 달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좀 피해가 컸던 곳들은 복구가 아직 안 된 곳들도 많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루빨리 좀 일상으로 복귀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일단 그 지자체나 국가에서는 어떤 자연재해가 생겼을 때는 원상 복구보다는 응급 복구를 먼저 합니다.
그렇죠.
그죠? 그러면 응급 복구를 하고 나서 나중에 급한 것만 했기 때문에 나중에 원상 복구하는 문제는 결국 각 지자체하고 소유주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예.
네, 정말 말 그대로 하루빨리 그분들이 안심하고 또 생활을 할 수 있는 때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도 이제 집중호우 얘기를 했는데 또 폭염이 있었잖아요. 이제 6, 7월에는 생각보다 조금 덜 더웠고 오히려 8월이 돼서야 그때 당시에 특보할 때 너무 더워가지고 다 하고 빨리 차에 들어갔던 기억이 좀 나는데 그때 당시에 좀 취재할 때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음, 일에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지 기억이 정확히 지금 나지 않는데 잠시만요. 그때 더웠던 것 같긴 한데, 네.
네. 그 더위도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집중을 해버리셨네.
네. 더위, 네, 제가 사장님 보고 계시죠?
<laughs>
더위도, 예, 잊을 만큼 열심히 하는, 네.
저도 열심히 취재하고 있습니다. 더위도 느끼지만 열심히 <laughs> 하고 있다는 거.
네네네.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요즘 이 더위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햇볕이 따가울 정도로 그 강력했던 시기가 좀 있었거든요. 지금도 좀 기억이 나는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요즘은 마스크를 착용하다 보니까 눈 위쪽으로만 살이 좀 더 탄 것 같은 그럴 정도로 마스크 쓰기도 제대로 힘들 정도로 정말 더운 시기가 좀 있었었죠.
네, 숨을 쉬기에도 너무 덥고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죠.
네.
예. 최근에 뭐 2021세기 들어서 가장 최악의 폭염은 2010년도에 러시아에서 있었어요.
5만 6천 명 정도가 사망을 했거든요. 그런 폭염으로 해가지고 모스크바가 뭐 낮 기온이 뭐 38.5도까지 기록을 해가지고 뭐 러시아 천년 역사상 최악의 뭐 기후였다, 뭐 이런 그 기록이 나왔는데, 그리고 또 2003년도에도 유럽의 폭염이 기승을 부렸어요. 그래서 뭐 사망자가 4만 명 정도 나왔는데, 이 사망자 중에 대다수가 프랑스에서 또 사망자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뭐 이런 폭염이 결국 그 2000년 들어서 전 지구적 폭염이 두 번 있었고, 러시아와 유럽에 두 번 있었고, 이런 폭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여기에 이 기후 온난화에 대비하는 측면에서 여러 가지 지혜가 나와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번 태풍으로 전남에는 순천에 최대 113mm의 비가 내렸고 장흥 103mm, 광양 87mm 등 평균 64mm의 비가 쏟아졌습니다. 신안군 흑산도는 초속 47.4m의 순간 풍속을 보였고 초속 30m를 넘긴 곳이 많았습니다. 농작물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벼와 비닐하우스가 침수되거나 과일이 나무에서 떨어졌습니다. 수확을 앞둔 농부는 애만 탈 뿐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벼농사를 한 40년 했는데요. 피해가 제일 많죠. 이번 태풍이. 뭐 비워야죠. 할 수 없죠. 뭐 어떻게 해요. 힘들게 농사 지어가지고 뭐 이렇게 피해를 봤는데 마음이 안 아프겠어요. 그러나 뭐 우리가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 없는 거니까 이겨내야죠.
또 이 집중호우가 오고 난 뒤에 왔던 태풍도 예년보다 수온이 높아서 이렇게 태풍이 잇따라 왔다, 네, 이렇게 왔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렇게 집중호우에 폭염에 그다음에 태풍까지 오면서 피해가 정말 많이 컸어요.
더 강력하죠.
특히 농작물 피해가 컸는데 혹시 좀 집계된 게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전남 지역에서는 태풍으로 인해서 벼가 제대로 익지 못하는 흑수 백수 피해, 그러니까 벼알이 여물 시기에 강한 바람 때문에 상처를 입어서 제대로 여물지 못해서 실제적으로 수확량이 10%에서 많게는 30%까지 줄어들게 됐다. 그래서 전남도에서 이걸 지원을 좀 요구를 했어요. 정부에다 이렇게 흑수, 백수 피해를 입은 농경지, 특히 논적 면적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해달라. 이런 피해가 있었고, 또 과수가 이제 많이 배나 사과 재배 농가들이 그 과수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이 상한 과일을 시장에다 내놓고 팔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것을 정부에서 좀 수매를 해달라 이런 건의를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요즘 수확기를 앞두고 또 이런 피해가 있어서 농민들이 좀 많이 울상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런 자연재해로 피해가 생겼을 때를 고려해서 이제 농작물 재해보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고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이 농작물 재해보험을 가입하기를 계속 각 시군과 전남도에서 홍보를 하고 있죠. 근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보험금 지급 요건이 굉장히 까다롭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이 농작물을 재배하는 시설물에 대한 신축이라든가 이런 데는 턱없이 부족하고 보험금이, 그리고 일부 과일들, 그러니까 오이, 딸기 등 이런 과일들에 대해서 제대로 지원이 보험금이 지급하는 데서는 부족하다, 이런 지적이 많이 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남도에서 농작물 재보험 제도 개선사항 12건을 건의를 했거든요. 또 이 제도가 분명히 농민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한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보험 가입 시에 이제 본인 부담금이 높고, 그리고 이제 실효성 보험, 보험기간이 만료되면 이게 없어지거든요. 소멸성 보험이거든요. 이 부분, 그리고 작물별로 좀 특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세분화되지 못해가지고 그런 그 보험 혜택이 실효성을 거두지 못하고 있다. 이런 지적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벼나 배, 사과를 일부 품목을 제외하면은 보험 가입률이, 농작물 재보험 가입률이 사실상 20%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농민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방금 말씀해주신 개선 부분은 농민들에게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좀 이렇게 대책으로 마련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나요?
일단 전남도에서 이 기상이변에 따른 이런 자연재해가 일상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장하고 그 농작업 하는 농민들이 실질적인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보험료율, 그리고 그 지급 조건, 그리고 본인 부담금 이런 부분을 국가 예산을 지원해서라도 이걸 개선해야 된다. 이게 지금 전남도의 건의 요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나온 사례들만 해도 정말 기상이변으로 인한 자연재해가 좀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요. 단순히 이게 올해만의 일이 아니라 지구온난화는 또 계속 되고 있으니까 또 앞으로도 좀 이런 위험이 좀 높은 것 같은데 미래를 좀 생각한다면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그러니까 폭염이 됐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폭우가 됐든지 하면은 가장 먼저 농작물의 소비자 가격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뭐 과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시장 가격이 다 소비 가격이 올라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엄청 금값이죠. 네.
구조적으로 이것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자연재해로부터 어떻게 보면 피해를 입지 않는 그렇게 그 구조를 개선하고 재배 방법을 개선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보상에 대한 기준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지급 시기가 너무 늦어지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농민들은 내가 1년에 만약에 1,000만 원을 번다면 1년에 보험비로 100만 원 정도를 내는데 이 아까 말씀 이 100만 원을 그냥 그대로 날릴 수도 있고 이번 경우처럼 보상을 받을 수도 있지만 보상이 정말 언제 들어온지도 모르겠고 보험을 왜 넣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현장 농민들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급에 대한 규정이 너무 까다롭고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지역에 맞게 좀 개선을 좀 해야 될 필요성도 있고요. 지급하는 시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조금 더 현실성에 맞게 좀 빨리 개선은 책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이제 이야기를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기상이변으로 인한 자연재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핫한 이 전남의 지역 이슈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만나요.